안녕하세요. 12월 마지막 주가 다가왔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음 달이면 영탁이 신랑 수업을 준비하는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이 방송됩니다. 벌써부터 설레임이 가득 찹니다. 과연 영탁의 일상은 어떨까? 영탁은 자주 애용하는 음식은 뭔지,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등등 궁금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더욱 기대가 되는 듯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영탁이 비혼주의자인 걸 아시나요?
비혼하겠습니다.
영탁은 한때 비혼하겠다고 했는데 어찌 신랑 수업에 등판을 한 것인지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 계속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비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우선 비혼의 사전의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전에는 결혼하지 않음 또는 그런 사람, 10여 년 전 여자도 당당하게 혼자 살 수 있다는 걸 입증하고 싶었던 우리나라의 한 사회단체가 기혼 여성과 비혼 여성의 삶과 의식을 비교. 그렇다면 좀 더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비혼주의자란 결혼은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라고 생각하는 이를 일컫는 말이다. 미혼은 혼인 상태가 아님을 뜻하지만 비혼은 혼인할 의지가 없음을 뜻하는 용어다. 즉, 비혼주의자는 결혼 제도를 거부하는 사람을 의미한다입니다.
이 사람은 평생 비혼하며 음악과 내 사람들만 사랑하며 증명합니다.
영탁은 과연 비혼주의자일까요? 영탁은 예전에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자신은 비혼하겠다고 방송에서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영탁은 1983년 5월 13일생, 올해 한국 나이로 39살입니다. 내년이면 불혹의 나이입니다. 이제는 슬슬 결혼에 대해서도 준비를 해야 하는 나이입니다. 안정적으로 가정도 갖고 아기도 생기고 남들처럼 행복하게 살아야 팬분들도 행복할 듯 생각됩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영탁의 비혼 소식에 영탁의 팬분들은 한때 뜨거운 환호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영탁은 라디오에 출연했을 때 사전 미팅에서 결혼 언제 하냐는 질문에 언젠간 해야죠 라고 답했다. 그랬더니 작가님께서 팬분들이 안 좋아할 거라고 하더라. 그래서 방송에서 비혼하겠다고 장난스럽게 말했는데 그게 기사화됐다고 말한 것이었습니다. 영탁은 절대 비혼주의자가 아닙니다. 영탁은 특히 외동아들이라 결혼에 대한 책임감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신랑 수업에서 영탁의 활약이 정말 기대되는 대목입니다. 영탁이 물론 신랑 수업을 찍는다고 해서 바로 결혼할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영탁도 자신이 결혼을 빨리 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한 기사에 따르면 영탁은 비혼 선포를 한 이상 팬분들에게 배신감을 주지 않으려면 5년에서 7년 정도 의리를 지키겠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사람 일이란 게 모르는 것이지만요. 영탁도 이제 결혼에 대해서 서서히 준비해야겠지요. 영탁이 신랑 수업을 받으며 영탁에게 펼쳐지는 일상생활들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영탁은 2022년 첫 출발이 너무 좋습니다. 영탁이 지금까지 출연했던 어느 프로보다 신랑 수업에서는 영탁의 사소한 일상을 엿볼 수 있어서 의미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영탁이 신랑 수업을 찍는다고 해서 영탁이 바로 결혼하는 것도 아니니 예쁜 언니들이나 내 사람들은 그리 걱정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 영탁은 신랑 수업 제작진에게 지금은 열심히 일할 때라고 생각한다. 당장 결혼 생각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신랑 수업을 진행하면서 조금씩 더욱 멋진 신랑으로 준비를 하는 과정입니다. 영탁도 내 사람들을 위해서는 아직 결혼할 생각이 없습니다. 다만 신랑 수업 프로이니만큼 방송에서 자신이 맡은 바 임무를 할 뿐이지요. 물론 지금도 최고의 신랑감이자 최고의 예비사위지만 더욱 멋진 신랑으로 탄생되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영탁이 비혼주의자가 아니며 신랑 수업을 촬영하지만 지금 당장 결혼할 생각은 없다. 지금은 열심히 일할 때라고 생각한다 라는 소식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 더욱 흥미진진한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아직은 날씨가 춥습니다. 추우신데 따뜻하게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